함소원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논란들의 해명보다는 호소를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논란은 새로운 논란으로 덮이며 의혹이 증폭됐고 함소원은 지친 목소리로 가족들과 제주도로 휴가를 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함소원은 이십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보고 싶을 거예요 라는 글과 함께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 저장본을 공개했습니다. 함소원은 차분한 목소리로 조용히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함소원은 마마님하고 저하고 혜정아빠하고 혜정이하고 제주도에 갈 계획이라며 아마 한두 달 정도 장기로 가기로 했다. 제주도 가면 매일 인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은 최대한 인사드리도록 하겠다. 고 제주도에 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팬들은 가서 힐링하고 오시라, 근심 걱정 제주도 바다에 던지고 오시라 등의 댓글을 남기며 함소원을 위로했고 함소원은 팬들 아이디를 하나하나 부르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한테 인사하려고 라이브 방송을 켰다. 매일 하던 라이브 방송을 다음 주 제주도 가서 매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며 가끔가다 여러분과 디엠하고 너무 보고 싶을 때 라이브 방송을 켜겠다. 내일부터 제주도 갈 준비를 하겠다고 방송을 마무리했습니다. 조작 논란으로 아내의 맛에서 하차한 함소원은 이후에도 여론조작, 숙대 입학 거짓말, 기자 협박 의혹 등으로 논란이 됐습니다. 유튜브 채널 연예 뒤통령 이진호는 이십일 일 함소원 녹취록 공개, 기사 삭제 실체와 무용과 차석 의혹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앞서 김치를 중국의 파오차이라고 말해 국민청원까지 올라올 정도로 논란이 된 함소원, 이준호는 이에 대해 함소원이 생명을 담보로 기사 삭제를 요구했다. 마음에 들지 않는 기사를 쓴 기자에게 전화, 마음에 들지 않는 기사를 쓴 기자에게 전화해 삭제를 종용했다. 생명까지 건 읍소에 기사를 삭제해준 매체도 많았다. 국민청원에 올랐다는 내용만으로도 열 명의 기자에게 전화를 걸어 기사를 삭제해달라고 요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진호는 함소원의 협박 정황이 담긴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 녹취록 속 함소원은 파오차이 발언으로 국민청원에 올랐다는 기사에 대해 한국에서 연예인으로 못 살겠다. 저 지금 한강이다. 이런 기사 안 쓰셨으면 좋겠다. 이런 기사 나올 때마다 악플이 쏟아진다. 저 이제 연예인 안 할 거니 기사 삭제하시라 라고 분노했습니다. 이준호에 따르면 이후 함소원은 기자들에게 직접 전화하는 대신 팬들에게 좌표를 찍고 신고하거나 항의글을 올려달라는 방향으로 돌렸습니다. 또 이진호는 함소원의 숙명여대 무용과 차석 입학 발언도 이상한 점이 있다며 함소원은 숙명여대 무용과 구학번이다. 그러나 티비엔 택시에서 함소원은, 함소원은 천구백구십칠 년 미스 태평양으로 선발됐다. 그때 숙대 무용과 일 학년에 들어가서 도전했다고 했습니다. 함소원이 입학 후 미스 태평양이 되려면 천구백구십오 년이 돼야 한다. 이게 가능하려면 편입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학에서는 편입을 한 해가 아닌 입학 원년으로 학번을 표시하기 때문입니다.
이진호는 함소원과 함께 숙대에 재학했다는 제보자로부터 함소원을 편입생으로 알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며 함소원 씨가 왜 굳이 숙대 차석 입학을 했다고 과장했는지 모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논란 속 함소원은 또 침묵을 택했습니다. 에스엔에스로 팬들에게 인사를 하며 잠시 휴식을 택한 함소원이 어떤 이야기를 꺼낼지 주목됩니다. 한편 방송인 함소원이 메신저 단체 대화방에서 팬들에게 여론전을 지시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어 시끄러운 가운데 단톡방 대화 내용이 또 한 번 유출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내의 맛에서 같이 출연했던 박명, 같이 출연했던 박명수까지 언급해 확실한 해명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한 매체가 입수한 함소원의 단톡방 대화에는 함소원이 그러면 저도 종업원, 박명수 오빠도 종업원, 다 종업원이지요 라며 다들 클럽 행사도 가고 다니는데 중국에서 연습생들 이런 조그마한 무대 많이 연습시키는데 어쩜 이럴 수 있을까요? 라며 팬들에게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함소원은 다른 것도 아니고 남편, 혜정이, 시어머니를 언급하는 건 제가 화난다 라고 속상함을 전했습니다. 이에 앞서 한 유튜버가 함소원의 남편 진화가 이름을 바꾸며 중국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해왔고 중국 유흥업소 종업원이었다는 주장에 대한 해명으로 해석됩니다. 함소원의 말에 단톡방 회원들은 저희끼리라도 기자에게 항의 메일이라도 하자면서 기자 메일 계정을 공유했고 사람들이 개념 없게 행동한다면서 함소원을 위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함소원이 팬들에게 억울함을 호소한 부분도 여럿 발견되었습니다. 힘을 모아달라거나 항의 메일 보내야지, 다들 출동해야겠다, 신고 좀 많이 해달라, 가서 한 줄이라도 써주고 오세요 등 팬들의 행동을 독려했습니다. 해당 단톡방은 앞서 여론을 조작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함소원이 자신의 소수 정예 팬들로 구성된 단체 채팅방에서 각 포털 댓글 작업을 시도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디스패치는 함소원과 팬들이 나눈 대화를 재구성, 함소원이 팬들에게 자신에 대한 비판적 기사를 게재한 기자에게 항의 메일을 보내달라고 부탁하는가 하면 유튜브에서 자신 관련 비판적 내용을 보도한 기자에 대해선 신고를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지난 사월 십삼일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간 방송인 땡땡땡에 대한 마녀사냥을 멈춰달라는 청원글 작성자 역시 해당 단톡방 회원이며 이 같은 청원, 이 같은 청원이 단톡방에 공유되자 함소원이 감사를 표했다고도 했습니다. 디스패치의 내용을 제보한 팬톡방 한 회원은 함소원이 좋아서 참여했지만 단톡방이 점점 변질되는 느낌이라며 반성은 없고 억울하다는 말만 한다. 팬들을 이용해가며 기자를 압박하고 여론을 바꾸려고 한다며 제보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함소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 톡방 대화 내용을 캡처해 공개하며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기는 아내의 맛 톡방입니다. 이분들은 지난 오 개월 동안 저를 스토킹했으며 고소 중인 중에도 디스패치의 방송국의 가짜 인터뷰에 저를 괴롭히고 어제 마지막 저를 탈탈 털어주겠다고 또 무서운 경고를 보내더니 디스패치가 쓰셨네요. 라며 반박했습니다. 이어 참고로 우리 팬클럽 사진은 전부 제 사진입니다. 여러분 매일 디엠으로 너를 끝내주겠다. 손모가지 걸고 너 끝이다. 세상에 처음 들어보는 협박을 전 매일 들었습니다. 라이니 여기서도 제가 잘못한 것이 되겠지요. 기자님, 방송국 관계자님들 허위사실 기사로 방송으로 내지 마세요. 확인하고 내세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앞서 함소원은 티비조선 아내의 맛을 촬영하며 시부모님 별장과 자신이 이사할 새 집을 공개하는 과정에서 조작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후 제작진과 함소원은 조작 사실을 인정하며 사과했고 아내의 맛은 조작 논란 여파로 종영을 맞기도 했지만 함소원은 여전히 인스타그램을 통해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함소원 단톡방 유출에 네티즌들은 진짜 역대급 연예인이다. 소름 쫙. 박명수가 왜 갑자기 나와? 진짜 이상한 사람. 함소원씨 제발 활동 그만해주세요. 문제 많은 것 같습니다. 함소원은 이전부터 정이 안 가더라니 미치겠다. 함소원씨 어디까지 추락하실 건가요? 박명수가 종업원 진짜 말 너무 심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이에 대해 방송인 함소원은 자신에게 불거진 여론 조작 의혹을 강력히 부인했습니다. 함소원은 십구 일 한경닷컴과의 전화 인터뷰에서 팬들과 단톡방이 개설되고 제가 그 방에 있는 건 맞지만 해당 발언을 한 건 제가 아니다며 우리 팬클럽 회장님이 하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함소원은 팬들과 단톡방이 있는 건 맞지만 제가 주도적으로 뭘 해달라고 요구한 적은 없다며 팬클럽 회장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도 제 얼굴이라 오해가 불거진 것 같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팬클럽 회장의 지시 내용에 대해 제가 매시간 시시각각으로 확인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며 나중에 이런 일 있었구나 알 수 있는 정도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함소원은 또 정말 사실이 아닌 내용에 대해서는 직접 언론사에 연락하고 온라인 게시물에 대해서는 디지털 장의사를 고용해 지우고